기성이 삼 점 시도. 오케이. 와, 희성이 또 골밑 간다. 어, 좋다. 어, 좋다. 어허. 어, 좋다, 희성이. 어, 좋다. 저분이 의식해서 이렇게 뺀 게 더 오히려. <laughs> 그러니까요. 아, 아우. 아, 열정 대단하시다. 오케이! 어우, 희성이 좋다, 수비. 와하! 아하! 야, 이게 나오네, 이게 나와. 아! <laughs>
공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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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여기 턴오버 많네, 노랑. <laughs> 어우, 저분. 와, 가, 아, 여기 뭐 계속 패스가. <laughs> 아, 좋다. 어허. 아, 스텝 이상한데. 어우, 노파울? 어허. 찬스다.
쓰리.
야하. 아, 저 형도 계속 얘기할 수 있다는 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어허. 어, 혼자 다른 세계신데?
위에 위에 한참 따내고 있어.
그러니까요. 하체 근력이, 아. 왔다! 어, 됐다! 어허!
아, 영리하다, 영리해. 영리하다. 오. 오호. 어, 혼자 점프력이 다르시네요. 예, 달라, 달라. 와.
너, 너의 야생마 시절.
<laughs> 저, 저 끝났어요.
야생마. 파울 세 개.
야생마 하니까 버팔로 보고 싶다. 아.
말, 말이 아니잖아, 걔는. 숫자가 말이 아니고.
진짜 잘 따라다니네. 거의 뛰는 양은 탑급 아니었어요?
효율이 없어.
<laughs>
그냥 많이 뛰어.
와! 와, 그래도 응수가 되네, 점프가. 야, 희성이 잘 준다!
어, 저 친구 왜 잘해, 근데? 너, 너 잘하고 있어?
아하! 리바도 많이 잡고. 어, 좋다. 어허! 야! 아유, 기성이 이 점. 아, 카메라가 못 잡았네. 아이.
못, 못 찍었대?
<laughs> 아, 좋았는데. <laughs> 못 찍었어. 와.
저 알아서 못 알아서.
와, 기성이 뛴다!
안 줘, 공이 안 줘. 쓰리?
어허! 아, 노랑 삼 점. 야, 이번 쿼터에 많이 넣네. 와.
우와.
와. 어우, 야, 잡았다.
오. 잘하는데? 안쪽에서 잘하는데.
왜 잘해? 야, 조희성 왜 잘해 오늘? 술 안 먹었나 보네.
좋다. 어. 어, 간다. 아유.
좋았다.
야.
우리 추기성도, 추기성도.
그니까. 와우. 와.
이제 나패 나패. 좋았어 좋았어. 수비할 때 골 없어 골. 성형이 밑에 밑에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어, 잘 돈다. 와.
오케이. 형규 뛰어 나가 나가 나가.
어! 어! 어, 빠르다. 어, 빨라.
한경이 하이 하이 하이. 근데 영- 영준이 형 온다.
어, 그, 그랬던 것 같은데요.
영준이 형
<laughs> 영준이 형 잠이 많아졌네.
힘들지, 없으려면.
어, 대, 어, 어.
없으려면 힘들어.
와, 와. 카운트. 와.
Nice pass nice pass. High 받아줘 high 뒤에.
와, 정현이다. 와.
사람 보면서 내려. 밀면 넘어져야 돼.
야, 노랑 많이 넣네. 뭔가, 와.
이제 하이부터 만들어 하이. 형이랑 하이 올라오면 하이 먼저 일단 넣고.
어우. 오. 오. 야, 잘하네. <laughs>
조희성 왜 잘해?
야, 안쪽에서 잘하네. <laughs> 어? 어, 자리도 잘 잡고 이거.
다시 풀어야 돼. 아,
오! 오! 아! 희선이 좋다.
십 초.
와.
오. 어, 아, 방금 누른 거야. 방금 누른 거야. 방금 누른 거야. 방금 누른 거야, 방금.
오케이.